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다봅니다. 오늘 월요일 근로자의 날이죠. 근데 오늘 바다 날씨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은 거가대교를 지나서 이수도 옆에 있는 백사도 쪽으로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쪽에서는 뭐가 잡힐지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볼게요. 출발합니다. 일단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파도를 조금 피해가지고 선희씨가 어피낚시를 한번 해보고 고등어 잡히는 거 보고, 저 니는 도다리, 형니가 메타 농어를 한번 해볼까.
뭐 하고 싶어요?
일단은 농어 잡는다고 선배에서 많은 조사님들이 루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만 넣자. 오늘은.
오늘 거기 또 또 못 잡는.
못 잡아가지고.
오늘 크릴, 청개비 네 통, 웜에 지그헤드에 오늘 할 거 많다. 일단 커피, 모닝커피 한 잔 땡기고. 백도 정말 오랜만에 오네.
빨리 하고.
예, 예, 알겠습니다. 누구는 안 하고 싶나? <laughs>
아, 고등어 큰 개가 천이 못 올렸으면 좋겠네. 뭐라노?
고, 고등 큰 게 물어가 못, 못 올려가지고 막 이런 거 있잖아.
뭐라노? 어.
제시 오늘 매운탕이라. 오늘 백사도에서 잡히는 어종으로 해가지고 저번에 매운탕 정말 맛있게 먹어가지고 한 번 더 먹기로 했습니다. 잡아야 되는데. 쏨뱅이 매운탕 어떻노?
좋아. 뭐 좀 다 먹어봅시다.
어초에 붙여야 되겠다. 소형 카고를 달아가지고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막 매운탕 먹기는 끌렸다. 어복들이 다 어디 가붙노? 고기를 많이 지나가는데. 일단 저희는 어, 앞에서 <laughs> 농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모님들 뭐 한 마리 잡도록 해줘야 되는데. 어? 승아 천천히 가마. 목줄 약하다. 그런데 정갱이다.
저기 그래.
군소 잡았대. 군소. 농어 잡는데 군소가 물어가. <laughs>
손이씨 맨날 위험한 것만 잘 벌써 오랜만에 먹어.
<laughs> 아, 오랜만이라도 보기 싫다.
이거 앞에 갈 거지?
아니, 선희씨 때문에 자리 옮겨야 되겠다. 계속 옮겨야 되겠다. 잔소리를 사서 내 스트레스 받네. <laughs> 도다리도 안 돼, 고등어도 안 돼, <laughs> 농어도 안 돼. 어, 잠시 올려볼래? 저 반대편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여기서 안 되면 홈통 들어가자. 안 되겠다. 천성 가서 쏨뱅이 잡던 이 뭐 지렁이 남겼는데 이래가 안 되는데. 대죽도 홈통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복 최강 어, 문신 어디 갔노? 이래 묵고 살겠나? 한 마리 왔습니다. 전갱입니다. 전갱이 씨알 괜찮은데 조용하다. 낚시는 조용히 하는 겁니다.
뭐라차 시부리 쌌노?
보리면 한 마리 올라옵니다. 보리면 씨알이 상당히 좋습니다. 천성 가자. 천성 가서 쏨뱅이하고 그쪽에 농어하고 하니까 그걸로 가보자. 안 되겠다 이래. 요 유명 포인트다. 루어를 해갖고 이제 삼치, 고등어, 메탈지거 금방 농어. 낚싯대는 허지가지도 떠지는데 고기는 안 뭅니다. 이상합니다 지금. 어차피 고기는 찍히는데 복어가 안 무노. 제시 매운탕 안 되면 밥밖에 없나? 김치하고.
엄청.
없어. <laughs> 컵라면 무야 될 판입니다. 오늘 먹방 컵라면입니다. 안 울렁거리게 해줄게 내가.
왜 이러는 걸까요?
됐다.
안 울렁거리지?
뭐라차 시부리 쌌노?
어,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왔다, 왔다. 이거, 이거. 이거. 에이.
나는 요만 오면 보고
내 일할 줄 알았다.
내 인생이 진짜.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 어, 보고 아까 살려준, 아까 살려준 보고다.
오, 왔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어, 같은 비슷한 자리에서 저는 보고 선희 씨는 뭐가 올라올지. 어, 노래미.
오, 노래미.
<laughs>
되겠는데.
아이씨, 뭐 차별하나. 노래미 매운탕. 쏨뱅이 작은 거 잡았는데 너무 작다. 아씨. 얘가 내보다 낫네. 전갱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 <laughs> 전갱이 따라가고 한번 해볼까. 아이, 쏨뱅이 씨알이 와 이런 거다. 너무 커서
장난 아니다. <laughs> 시알이.
계속 올라옵니다 지금 쏨뱅이는. <laughs> 다음 주 밤낚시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뭐 같습니다. 오.
오, 선희씨.
오. 오.
오, 쏨뱅이 큰거. <laughs> 매운탕 끓여 먹겠는데 오늘. 쏨뱅이 한 마리. <laughs> 어? 다 낫지 뭐 내보다 다. 에이, 전갱이 두 마리.
입니다. 오.
어, 저씨 또?
응? 오늘 날인데. 오.
어, 또 잡았다, 또 잡았다. <laughs> 이제 쏨뱅이 입 열었다. <laughs> 아이, 아이, 아우, 챔질하다. 손등을. 아.
아니, 없어, 바늘이.
아이, 짜증나. <laughs> 그냥 던지네.
누가 잘해라.
바로 어디 갔노?
뭐하노 민가방 와가지고 이렇게 살발이 해줘야지.
아우,
어머, 뭐하노. 돈도 안 되고. 오.
왜?
잡았나? 먹지도 못하는 걸 잡았다.
야, 용치 놀래기 왜 못 먹어? 얼마나 맛있는데. 아, 용치 씨알 좋네.
이거 먹는 기가.
예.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이상한 거 그거 말고.
용치 놀래기. 저, 저, 천천히 가면 천천히.
천천히 가면.
천천히. 우, 크다.
왔다 왔다 왔다.
크다.
오. 아. 뭐야?
<laughs> 불가사리.
불가사리. 공부 안 할까봐 씨.
<laughs> 와, 자존심 상하네, 진짜.
진짜 공부 안 아니랄까봐 근데.
씨. 봤나? 어, 어, 와이프 왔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불가사리는 아니야.
씨알 큰데? 와이프 드디어 한번 해냅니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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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정말 크다. <laughs> 아, 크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상당히 나이고.
수족 끌리 가져와갖고 어디서 크게 보이더라. 씨. 내만 못 잡고 있네.
한번 더 버텨야 되는데 뭐.
쏨뱅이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어, 저씨 또 하나. 오, 어, 쏨뱅이 좀 잡네. 어, 쏨뱅이 오늘 제일 큰 긴데, 오늘. 어이구야, 왜 그래고 넘치겠는데, 이거. 오늘 쏨뱅이 최대요. <laughs> 나는 지금 메가밖에 안 올라온다, 이봐라.
오빠 너무 뛰어온다.
와, 은자 가리킨다, 자. 너무 뛰는 거 아이가, 자꾸 가리키고 이러한다, 내 진짜.
오. 우와.
카메라 한번 비춰줘야지.
이 새끼 살려줘라 이런 거. <laughs> 친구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두 개, 두 개. 어, 있나? 어, 오빠 있다. 잡혔나? 있었어. 불가사리다, 불가사리하고 밑에 봐봐. 그거 아니랄까봐.
나도 쏨뱅이 한번 잡아보자. 안 잡을란다. 나. 청소를 하고 시다발하고 커피랑 끓이고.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오늘은 쏨뱅이 매운탕. 일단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쏨뱅이 매운탕이 될 것 같는데 조금 파도가 없는 쪽으로 가서 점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노래미는 들어가야 매운탕이 맛있다. 쏨뱅이 매운탕만 할까?
그래요. 섞지 말고.
쏨뱅이만. 오케이. 아니, 아니, 오늘은 쏨뱅이 매운탕에 노래미는 해로 먹자.
그래.
쏨뱅이 매운탕. <laughs> 모둠의 오 종 세트입니다. <laughs> 고춧가루 들어갑니다. 저 아니, 이거 기억 안 나나?
나지.
뱅에돔 낚시 첫 낚시에 첫 뱅에돔 잡은 자리다.
첫 요, 음.
<laughs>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오늘만 갖다 놔지. 향이 올라옵니다. 향긋한 얼큰한 향이 올라옵니다. 아, 오늘 맛있겠는데. 오늘 살이 많이 많아서 더 맛있겠다. 니 그거 좀 가린다고 나온나? <laughs> 아니, 나온나?
아, 내보다 이게 더 중요하네.
어. <laughs> 아, 좋다. 오늘 금요일 아이가? 됐다, 됐다, 됐다. 아니다, 딱 됐다. 냄새만 맡아봐도 안 되겠다.
내 입에 싱거운데 안 먹어.
<laughs> 저번에도 시끄럽다 하더만은.
어때요? 소금 좀 더 넣.
아, 좋아, 좋아. 딱 좋아.
됐어.
딱 좋아. 넣지 마. 넣지 마. 딱 좋아. 어우, 잘 먹겠습니다.
다 맛있어.
사장님들, 쏨뱅이 매운탕 한 그릇 하십시오.
맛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정댕이도 괜찮다.
음, 쏨뱅이 맛있네.
그냥 보리멸이 제일 나은데.
저 어디서 이 자꾸 속으로. 음, 할까 다 맛있네.
아, 딱 국물 좋다. 추운 겨울에 이 매운탕 끓여 먹으면 끝장나겠는데, 이거.
응.
수제비 넣어갖고.
겨울에 코 찔찔 흘리면서 먹을까, 이거. <laughs>
아, 좋네. 어, 배부르다. 그만 먹어라. <laughs>
커피 드시오.
아, 좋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고 갑니다. 다음 주 메뉴를 생각하면서 어, 지금 시간이 두 시입니다. 어, 오늘 친구하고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어, 낚시하고 매운탕 끓여 먹고 오늘 하루도 즐겁게 저기다 갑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는 걸로 하고 오늘 여기까지만 낚시를 하고 철수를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다음 주 메뉴 뭡니까? 짜파게티 좋지.
조만간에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짜파게티는 일용이라 이거.